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미중 간 패권 전쟁이 심해지면서 이 미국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중국 화웨이의 스마트폰, 최신 스마트폰에 에스케이텔레콤 칩이, 반도체 칩이 사용된 것 같다는 이런 언론 보도에 미국 정부가 이 중국 화웨이 폰에 대해서 또 에스케이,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조사에 나서겠다고 한 것이 중국 정부 심기를 건드렸죠. 중국 정부도 당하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이 말뜻은 뭔가 보복을 한다는 거죠. 그 보복이 바로 중국 공무원들에게 애플 아이폰을 쓰지 말라고 중국 정부 당국이 나섰다는 겁니다. 이게 중국 공무원들뿐만 아니라 중국 공기업에도 해당되는 것으로 이 애플 아이폰을 통해서 이 중국 내 공무원들의 이 공적인 업무와 또 공기업들의 기사, 그러니까 기업 비밀이 해외로 유출될 수 있다는 이유인데요. 근데 이게 그 똑같은 논리로 예전에 중국 화웨이와 티씨엘의 그, 그 통신 장비에 대해서 이런 기밀 사항들을 중국이 중간에서 이 통신 장비를 통해 정보를 빼갈 수 있다, 이런 논리로 미국의 그 우방들에게 이 중국산 통신 장비를 사용하지 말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중국 화웨이가 아주 크게 당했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또 중국 화웨이가 만드는 스마트폰이 원래 중국 시장 일 위였던 업체인데 여기에 들어간 핵심 반도체 칩을 중국 인민해방군과 이 중국 그 화웨이라는 업체의 특수관계 때문에도 이 반, 특수한 이 반도체 칩을 이, 그러니까 중국 화웨이에 납품하지 못하도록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중국 화웨이는 이 첨단, 그러니까 제일 최신의 그 스마트폰을 만드는데 제약이 갔었죠. 그러다 요번에 오랜만에 중국 화웨이가 제대로 된 그 최신 스마트폰을 내놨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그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 있는 반도체 칩, 최신 이제 반도체 칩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국 공장에서 만든 첨단 반도체라는 그런 보도가 나오면서 여기에 대해서 그 미국 정부가 조사에 나서겠다고 말했는데 이게 중국 정부에게는 굉장히 신경 쓰이는 그런 발언이 됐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중국도 즉시 참지 않고 애플 아이폰에 대한 규제를 예, 나섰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애플 아이폰이 애플이 이제 중국 공장을 이제 인도나 주변 나라로 이전을 하면서 이 중국에서 중국을 생산 공장으로 사용하던, 그래서 이제 좀 변화된 이 공급망 다변화 정책을 쓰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일부 토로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여간 이, 이에 대해서 중국은 그 중국, 중국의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미국의 무역 대표부는 중국산 수입품 삼백오십이 종에 대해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수입품 칠십칠 종에 대한 고율의 관세를 연말까지 면제해주겠다고 좀 달래는 그런 그 좀 그 미 유화 제스처를 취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만큼 중국 시장이 미국 기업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으로서는 그 미국이 막대한 재정 적자와 무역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국채를 누군가 사주지 않으면 미국 경제가 좀 폭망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중국에게 이런 유화 제스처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이 패권 국가로 나서는 것만큼은 또 못 봐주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미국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정책들을 많이 펴고 있는데 그 중간에 우리나라가 가장 곤욕스러운 입장에 빠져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작년까지만 해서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에서 이제 중국 오포나 비포, 비보, 그 다음에 이제 샤오미의 약진이 두드러졌었는데요. 근데 애플도 나름 선방하면서 꾸준히 늘, 시장을 늘려오면서 회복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포나, 그러니까 화웨이가 없어진 그 중국 시장에 오포나 비보, 원래 이제 스마트폰을 만들던 업체들입니다. 그리고 그 온라인으로만 판매하는 샤오미, 이렇게 이제 삼 파전이 됐었는데, 여기다 이제 고가 프리미엄 제품은 애플에 거의 동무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애플도 중저가 폰들을 내놓으면서 중국 내 스마트폰 시장에서 이 애플의 시장 점유율이 꾸준히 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찰나에 이 중국 정부가 중국 공무원들과 공기업에서는 이 애플 아이폰을 사용하지 말라고 지시를 하면서 이제 그 애플 아이폰은 아주 이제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무역 장벽 허들에 부딪히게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이 중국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 아이폰에게는 굉장히 큰 시장인데 이 시장이, 시장에서 애플 아이폰이 점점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면서 결국은 삼성전자나 엘지전자의 뒤를 이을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 엘지전자가 처음으로 퇴출됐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영 퍼센트대 시장 점유율로 거의 의미가 없는 미, 미미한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는데 애플도 그런 꼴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애플이 이틀간 시가총액 약 한 이백오십삼조 원이 날라갔습니다. 이 중국의 규제가 알려지면서 시장 내에서 이 애플의 성장성이 발목 잡혔다라는 말들이 나왔고, 이런 그 대규모 주가 하락은 그 이 미국 내 그 버크셔 해더웨이가 갖고 있는 애플 지분에 대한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버크셔 해더웨이의 주가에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리고 버크셔 해더웨이가 미국 자본시장에서 그 주식시장에서 갖고 있는 위상이 있기 때문에 이 애플의 주가가 흔들리는 것은 이 워런 버핏에게도 좀 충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것뿐만 아니라 이 애플의 주가가 그 팔월 달 이후로 지금 이제 급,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고 있으면서 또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전형적인 N자형 하락을 나-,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어서 이런 하락 추세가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애플 아이폰의 카메라 모듈을 납품하고 있는 이 엘지 이노텍이 올해 들어와서 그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게 되는 것은 미국이 이제 그 미국 애플이 중국 시장에서 이 판매량이 줄어들 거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엘지 이노텍의 카메라 모듈도 그만큼 판매가 줄어들 것이라는 이런 우려 때문에 애플, 그러니까 엘지 이노텍의 주가가 선제적으로 폭락을 한 거죠. 그만큼 엘지 이노텍은 애플 아이폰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큰 부품업체입니다. 왜냐면 이 엘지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포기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을 애플 아이폰에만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애플 아이폰의 판매량이 줄어들면 엘지 이노텍의 매출도 줄어들게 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미중 간 패권 전쟁이 결국은 돌고 돌아서 엘지 이노텍의 주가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은 이 미중 간의 이 고래 싸움에 우리 새우등 터지는 격이라는 말처럼 이 엘지 이노텍에는 아주 쥐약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 애플 아이폰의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들이 꽤 됩니다. 이 그 엘지 그룹주뿐만 아니라 다른 중소기업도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스마트폰 부품업체 전반적으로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만큼 중국 시장이 갖고 있는 위상이 굉장히 큽니다. 중국 시장을 우리나라의 제이의 내수시장으로 가져가는 게 우리에게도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 왜냐하면 중국 시장은 기본적으로 사회적 수준이 낮기 때문에 우리나라 중소기업들도 중국 시장에서는 중국 백화점에 입점하는 브랜드가 됩니다. 현재 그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 너무 섣부른 탈중국화 선언으로 이 중국이 수입 대체선을 찾게 되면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제일 먼저 피해를 받고 이제는 대기업들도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는 식으로 아예 그냥 무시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러한 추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폰 부품 쪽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